야, 제군! 제6 이문대 요정국 브리튼의 여론은 만능의 천재 다빈치짱과 함께 돌아보기로 하자. 실은 말이지. 이번에는 현지 조사에도 참여했었거든. 제5 이문대를 넘어선 칼데아는 다음 목표인 남미 이문대를 목표로 준비를 진행하고 있었다. 그러던 중 이미 공상수를 잃어서 위협이 되지 않으리라 생각했던 브리튼 이문대에서 별의 종말이라는 미래가 관측되었다. 마스터와 마슈 키리에라이트, 원탁의 기사 트리스탄, 그리고 레오나르도 다빈치로 이루어진 일행은 제6 이문대 브리튼 섬에 상륙했지만 발을 들이면 서서히 자신의 이름과 기억을 잃는 이계의 상식, 이름 없는 숲으로 인해 뿔뿔이 흩어져 버렸다. 코너르 마을에서 눈을 뜬 마스터는 마찬가지로 길을 잃고 마을에 와있던 현지의 요정 알트리아 캐스터와 만나 동료가 되고 함께 있던 트리스탄의 활약에 힘입어 세 명은 이름 없는 숲에서 탈출! 요정왕 오베론이라는 믿음직한 협력자도 얻고 요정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솔즈베리에 도착해 여관에서 일하던 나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합류했다. 우리는 마슈와 합류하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삼고 칼데아 일행은 요정국의 다양한 정보를 입수한다. 이 이문대의 왕인 모르간의 지배하에 요정들은 바람, 땅, 날개, 송곳니, 왕, 거울의 6개의 시족으로 나뉘어 살고 있었다. 모르간을 따르는 범인류사 영령의 이름을 지닌 세기의 요정기사, 그리고 모르간을 쓰러뜨릴 것이라고 전해지는 예언의 아이. 6시족의 시족장들이 관리하는 종루에서 종을 울리는 순례의 여행을 무사히 완수했을 때 예언의 아이는 모르간을 쓰러뜨리고 진정한 왕이 된다. 라는 것이 예언의 내용이었다. 마슈를 찾기 위해 여행에 나선 일행은 수많은 모험을 거쳐 제액이 찾아온다고 예언된 그 흐름의 도시 노리치에 도착했고, 거기서 보게 된 것은 놀랍게도 또 다른 예언의 아이로서 요정들이 떠받들고 있던 마슈였다. 많은 전투와 이별 끝에 6개의 종이 울리고 카멜롯에서 전면전쟁을 맞이한다. 요정국 전체를 뒤흔든 전투로부터 며칠 후 솔즈베리에서는 새로운 왕을 맞이하기 위한 대관식이 열릴 예정이었다.
모든 것이 좋은 방향으로 변하는 경사스러운 날. 예언의 마지막 한 줄이 성취될 때까지 한 걸음. 제6이문대가 맞이하는 결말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형태로 다가오고 있었다.